안녕하세요. 다육이와 구피엄마입니다. 다육이랑 구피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두 가지 이야기와 알풀방 소개를 하겠는데요. 먼저 나쁜 소식을 알려드릴게요. 아, 자기 전에 어항의 꼭대기까지 가득 채워서 물을 넣어 주었습니다. 어, 자고 나서 아침에 환수를 하려고 들어오니 에, 바닥에 떨어져 있는 것이 있어 주워보니 구피가 죽은 것이었어요. 깜짝 놀라서 주변을 보니 그 외에도 다섯 마리가 더 있었습니다. 아, 웬일인가 하였더니 물을 가득 채워준 탓이고 그 위로 어항 뚜껑이 없습니다. 이 아이들이 뭐가 괴로웠는지 튀어올라 밤 사이에 죽은 것입니다. 너무 안타까웠고요. 또 한 가지 소식은 어, 누구 새끼인지는 알 수 없으나 새끼가 한 마리 뛰어, 어, 떠다녀서 얼른 새끼를 에, 부화통에 넣어주고 어, 새끼 낳을 때가 다, 다 된 연노랑꼬리 이 새끼인 줄 알고 연노랑꼬리를 음, 산란통에 넣어줬습니다. 그런데도 계속해서 새끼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연노랑꼬리 새끼가 아니죠. 유심히 지켜보면서 누구의 새끼인가를 찾았지만 결국은 못 찾았습니다. 어, 어미성어 다섯 마리는 아니고요. 어, 이 새 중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아무리 살펴도 살펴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 그 외에 계속 얻은 치어가 아, 여기 아, 여섯 마리, 여섯 마리와 아, 연노랑 꼬리 에, 부화방에 놓고 그 밑에 그 새끼인 줄 알고 넣어진 한 마리입니다. 그래서 모두 일곱 마리의 치어가 태어났네요. 어, 물을 어, 이러한 참사를 없애기 위해서는 물을 어, 끝까지 넣어주는 것이 아니라 아, 이렇게 튀어 올라도 구피들이 어, 밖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한 이, 삼 센티미터 남겨서 물을 채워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식구들이 많아서 물을 가득 채우면 자기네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할 거라고 생각이 돼서 물을 가득 채웠는데 그것은 내 생각이지 옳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는 이번에 소개해 드리기로 한 알풀방으로 가겠습니다.
보통 알풀은 albino full red의 약자입니다. 어, 알비노는 어, 선천적으로 몸에 색깔이 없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 이 앞에서 유유히 유영하는 빨간색의 두 개는 어, 순놈이고요. 저 안에 숨어있는 친구가 암놈입니다. 아, 지난달 이십칠일 이 암놈 한 마리가 스물여덟 마리의 새끼를 낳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 어항 가득 어, 알풀로 채울 기대에 너무 좋아서 일주일을 키우고 어미방에 풀어줬습니다. 얼마 후 와보니 새끼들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보니 풀 주변에 또 돌 주변에 이렇게 숨어 있는 것입니다. 깜짝 놀라서 스포이드로 한 마리 한 마리 다시 잡아 지금 키우는 이 부화통, 큰 부화통 속에 넣었어요. 잡아보니 열일곱 마리가 남고 열한 마리는 잡혀 먹힌 것 같습니다. 또 잘 보면은 허리가 완전히 예, 굽어진 아이도 보입니다. 이거는 제가 급하게 잡아 넣으면서 어, 이 아이가 잡아넣는 용, 어, 기구인 이 스포이트, 이 스포이드에 걸린 듯 합니다. 그리고 어, 요 치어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꼬리가 지금 쫙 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바늘꼬리 형식으로 간 것 같아요. 매일 환수를 해주고 있지만 이 아래에 깔려있는 이 바닥재가 많이 오염이 되어 있으면 어, 물이 쉽게 더러워지겠죠. 위에 물만 아무리 갈아 주어도 아래 바닥재에서 올라오는 좋지 않은 영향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 알풀들을 위해서 어, 모든 모래까지 걷어내고 대청소를 한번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치어들은 크리스마스가 되면 어, 근 한 달이 되어 갑니다. 크리스마스를 기념하면서 이 치어들을 엄마 방에 풀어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어, 아직까지 어, 새끼를 낳지 않고 혼자 있는 이 연노랑 꼬리의 소식도 곧 전하게 되겠지요. 다음번에는 연노랑 꼬리의 출산 소식이나 혹은 어, 치어방의 소식으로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